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천십오 사랑의 끈 연결운동, 바로 여러분들이 자랑스러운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살맛나는 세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연예인 여러분들 많이 오셨는데 아마 이 홍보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사랑의 끈 운동은 이렇게 실천으로 하는 겁니다. 저는 그 누구든지 다 장애인이 될 수 있지만은 국가가 이 복지비를 너무 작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이시디 국가에 보면은 어, 반절도 못 쓰고 있거든요. 미국같이 자본주의의 대명사인 미국도 지디피의 십구 점 오 퍼센트 쓰고 있는데 우리는 이제 딱 반절 정도. 그리고 대부분의 국가들은 한 이십이 점 오 퍼센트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복지 선진국인 양 언론에서는 맨날 저 기자님들 저쪽 계시는데 매일 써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대한민국이 복지 선진국 내지는 최소한 중진국은 되겠다 이렇게 착각 속에 빠져 있죠. 저는 뭐든지 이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우리가 돈이 없는 복지는 실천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도 국가의 재정이 투입이 돼야 돼요. 그러려면은 우리가 세금을 제대로 내야 되겠죠. 누구든지 다 자유를 추구합니다. 다 좋은 집 살고 싶고 좋은 옷 입고 싶고 그 인간의 본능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평등을 강조하죠. 그래서 어려운 분들, 선천적으로 또 이게 장애를 타고나신 분들이 후천적으로 한 분들, 뭐 아무리 해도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이 갭을 사랑의 끈으로 묶어야 돼요. 그래서 사랑 정신으로 보면은 세금 못 낼 것도 없죠. 그래서 우리 국민들의 이 정신 계몽 운동을 이 사랑의 끈으로 꽁꽁 묶어서 우리가 자유와 평등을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운동이 바로 이 사랑의 끈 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덕환 총재님, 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또 우리 신용식 회장님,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신씨 가문이 아주 훌륭한 가문인데 우리 신경식 헌재계 회장님도 오시고 그랬습니다. 또 우리 김정록 의원님, 어, 함께 하셨는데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또 오제세 전 우리 상임위원장님, 아, 아기 때부터 친구라 그러는데 하여튼 아, 아, 아 후배구나. 그러니까 이 년이면 제 친구나 마찬가지예요. 객지에서는 우아래 십 년이면 다 친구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 잘 좀, 어, 우리 함께 잘 도와서 이 운동이 성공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또 우리 장관님 안 오셨지만은, 어, 장관님도 이, 이러한 목소리를 듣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가 지금 먼저 떠나야 되기 때문에 이해해 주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어, 보건복지부 양성일 국장님께서 또 축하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단상으로 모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보건복지부 장애인 정책국장 양성일입니다. 아, 장관님을 대신해서 축사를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국의 신체 장애인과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천십오 년 사랑의 끈 연결운동 멘토링 전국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애쓰신 사랑의 끈 연결 국민운동본부 임직원 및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 신용식 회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가운데 참석하여 주신 여러 내외귀빈 여러분과 오늘 영광스러운 표창을 받으실 유공자 여러분께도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국의 장애인과 결연자 및 후원자 여러분, 아, 천구백팔십일 년 창립된 한국신체장애인복지회는 지난 삼십여 년간 장애인 복지 향상과 장애인 권익 실현을 위해 많은 일들을 해오셨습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 장애인 복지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는 정부의 노력과 아울러 민간의 도움이 절실한 분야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랑의 끈 연결 운동은 장애 학생들과 다문화 가정의 학생들이 새로운 도약과 희망을 품는 매우 소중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공동체 가치를 실현하고 서로 돕고 사는 상생의 사회를 이룩하기 위한 중요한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정신을 계승하여 사랑의 끈 연결 운동이 장애 학생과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 경제적 곤란과 진로 문제에 대하여 안정적이고 체계적인 지원 프로그램이 될 수 있도록 국민적 참여운동으로 더욱 활성화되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장애 학생이 사회에 진출해서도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멘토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우리 정부에서도 장애인의 삶의 질 향상과 차별 없는 사회 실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행사를 위해 수고하신 정덕환 총재님과 신용식 회장님, 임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보건복지부 장관 정진엽 대독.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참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네, 또 이렇게 국회 의정 활동을 또 열심히 또 하고 계시는 분이시죠. 우리 오제세 네, 국회의원님의 축하의 말씀을 또 듣겠습니다. 여러분 단상으로 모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작년까지 보건복지위원장을 해서 여러분들을 어, 자주 뵈었었는데 오늘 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특히 우리 장애인들을 위해서 멘토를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런 훌륭한 행사를 준비해 주신 저희 초등학교 후배예요. 신용식 회장님. 청주. 네, 그래서 우리 신용식 회장님께서 어, 오래전부터 이렇게 십 년 넘게 이렇게 장애인 사랑의 끈 어, 운동을 이렇게 해주셔서 얼마나 예쁘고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 신용식 회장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우리 신용식 회장님이 이 운동을 해주시니까 여러분들이 텔레비에서만 볼 수 있는 예쁘고 멋진 탤런트 분들이 많이 오셨죠? 네. 우리 저 전원주 탤런트님, 예, 아주 전원주 탤런트님이 처음에는 성우부터 출발한 거 아셔요? 목소리가 아주 좋으셔가지고 성우부터 하셔가지고 지금 탤런트계 원로로서 아주 훌륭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또 여기 선배님들 많이 오셨죠? 우리 현석 탤런트님, 김창숙 탤런트님, 뭐 많이들 오셨는데 우리 탤런트님들 그 사랑의 마음을 다, 담뿍 담아가지고 크게 박수 한번 보내주실까요?
네, 이따가 사진들 다 함께 한번 찍고 가셔요. 네. 그러시고 정덕환 회장님, 또 우리 보건복지부의 양성일 장애인 국장님, 장관님 대리해서 이렇게 와주셨는데, 예, 모쪼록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더 많은 예산, 더 많은 지원해달라고 우리 국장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시고 오늘 또 귀한 분이 한 분 오셨는데 국회의원을 다섯 번 하셨나요, 선배님? 네, 우리 그 고향의 의원님 하셨는데요. 국회의원, 어, 하신 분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헌정회라고 국회의원 하신 분들 전체가 모인 모임인데 그 모임의 회장님을 하시는 우리 신경식 전 국회의원님 와주셨는데 크게 한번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모쪼록, 어, 모든 분들의 에, 축하와 또 격려 속에 우리 사랑의 끈, 어, 여러, 이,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장애인 여러분들, 어, 많은 힘내시고, 어, 금년 한 해도 잘 지내셨으니까 감사의 마음을 함께 드리면서, 어, 행복한 그런 또 이천십오 년, 십육 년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 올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어, 우리 김정록 국회의원님의 또 축하의 말씀 있겠습니다. 여러분 단상으로 모실 때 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정록입니다. 아, 매년 여기 오면은요, 너무 따뜻합니다. 어, 저도 장애를 가지고, 어, 장애계 대표로, 어, 국회에 들어가서 이제 임기가 한 육 개월 남았습니다. 십구 대 국회가. 어, 오, 사 년간을 이렇게 지나고 보면은 제가 오늘 감회가 깊습니다. 우리 발달장애인 지원법에 대한 거를, 어, 십구 대 제일 호 법안을 제가 발-, 대표 발의해서 이 년 후에, 아, 국회에 통과가 되어서 이제 내일부터 이제 법이 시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전국 시도 십칠 개, 아, 센터가 이제 해지면은 우리 부모님들, 가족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 평소에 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이 누군 줄 아세요? 우리 오제세 위원장님이 제가 그때 같이 보건복지위원을 했는데, 아, 저는 새누리당이고 우리 오제세 위원장님은 새정치연합인데, 어, 위원장으로서 중심을 지켜주시고 올바른 길로 해주셔서 제가 항상 오제세 위원장님 존경합니다. 마음적으로.
그래서 발달장애인법도 제정이 되었고, 어, 이래 지금 발달장애인들이 너무 힘든.